네, 안녕하세요. 엠에이치시트입니다. 아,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뉴 카니발인데, 어, 지금 단순하게 이제 바닥 장판 마감 시공을 진행해드렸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앞전에 칠 인승으로 이제 개조가 돼 있던 차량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원복 작업을 많이들 진행하고 계세요, 지금 현재. 어, 원복 작업 이제 다시 구 인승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혹여나 이제 육 인승인, 육 인승, 사 인승 이런 식으로 차량 인승 변경을 진행하여서 차량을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 추세입니다, 지금 현재. 어, 기존에는 이쪽에 이제 수납함 공간이 있었어요. 수납함 공간이 있었는데, 어, 이제 다시 원래 이제 순정 sinking 시트를 다시 넣어 드린 상황이고, 어, 이렇게 해서 교체해 드렸고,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 보면 레일이 두 개가 좌측 거 우측 게 좀 틀리죠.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신품입니다. 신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자 레일이라고 해가지고 요 레일이 없고 요 레일이랑 두 개 합쳐져서 총 롱 레일 네 개 해서 통합 레일로 작업을 진행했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당연스럽게 숏 레일, 중레일 요 두 가지가 없어서 요거는 추가로 구매를 하셔서 작업을 진행한 상태입니다. 어, 이제 카니발 이제 모든 차량 다 동일한데 이쪽에 이제 차대 번호가 있습니다. 현대기아는 이제 이쪽에 이제 차대 번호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덮개를 하나 만들어 드려서 차대 번호 좀 더 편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음. 이제 바닥 시공을 할 때 콘솔을 탈거를 안 하는 것도 많고 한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일단 탈거를 해서 탈거를 해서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느 하나 하나 삐져나온 데 없이 깔끔하게 작업 진행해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엠에이치시트 이번에 더뉴카니발 원복 시공 및 바닥 마감, 바닥 프리미엄 마감 시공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